파크골프, 그냥 공만 치면서 즐기면 되는 거 아니냐고요? 물론 그것도 좋지만 이왕이면 제대로 알고 즐기면 훨씬 더 재밌고 안전하겠죠? 오늘 전문가들이 말하는 파크골프의 핵심, 그 정석을 알기 쉽게 싹 다 풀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파크골프의 정신이 뭔지부터 시작해서 가장 중요한 안전 문제, 그리고 경기 속도를 조절하는 법, 또 헷갈리는 규칙과 벌타, 마지막으로 서로를 존중하는 매너까지 차근차근 짚어볼 겁니다. 자, 첫 번째 순서입니다. 우리가 클럽을 잡고 스윙을 배우기 전에 먼저 파크 골프는 도대체 어떤 마음으로 하는 운동인가, 이걸 아는 게 정말 중요해요. 모든 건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되거든요. 여기서 진짜 재밌는 게 뭐냐면요. 전문가들이 규칙하고 매너를 딱 나눠서 설명한다는 거예요. 규칙은 뭐랄까, 공정한 게임을 위한 최소한의 약속 같은 거라서 어기면 바로 벌타가 있죠. 근데 매너는요, 벌타는 없지만 모두가 기분 좋게 운동하기 위한 배려, 게임의 품격 같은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파크골프에서 그 어떤 것보다도 정말 가장 중요한 원칙에 대해 얘기해 볼게요. 바로 안전입니다. 이건 뭐 선택사항이 아니에요. 무조건 절대적으로 지켜야 하는 겁니다. 매번 정말 샷 하나하나 할 때마다 이 삼 단계를 그냥 습관으로 만드셔야 해요. 먼저 내 클럽이 휘둘러지는 반경 안에 아무도 없는지 싹 둘러보고, 두 번째로 동반자들이 전부 내 뒤에 안전한 곳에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는 거죠. 이 두 가지가 완벽하게 클리어 됐을 때 그때 비로소 샷을 하는 겁니다. 이건 타협의 여지가 없어요. 보세요. 코스 위에선 내가 어디에 서 있느냐가 안전을 결정해요. 특히 다른 사람이 샷할 때 저기 네 시에서 여섯 시 방향, 그러니까 플레이어 등 뒤쪽이 왜 안전지대인지 이제 아시겠죠? 단순히 사고를 막는 것뿐만이 아니에요. 플레이어가 온전히 샷에 집중할 수 있게 배려하는 의미도 있는 거죠. 그리고 이거 정말 간단하지만 어쩌면 사람을 살릴 수도 있는 가장 중요한 외침입니다. 내 공이 생각지도 못하게 사람 쪽으로 날아간다? 그때는 망설이면 안 돼요. 부끄러워하지도 말고요. 그냥 무조건 크게 외치는 겁니다. 볼! 하고요. 코스 외에는 모두를 위한 약속이에요. 자, 이제 안전은 확실히 챙겼고요. 그럼 이제는 우리 팀뿐만 아니라 코스에 있는 다른 모든 사람들을 위한 배려로 넘어가 보죠. 바로 경기 흐름, 즉 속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빠른 경기 진행은 혼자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죠. 다 같이 노력해야 돼요. 샷 끝나면 바로 다음 자리로 이동하고 스코어는 그린 위에서 적는 게 아니라 다음 홀 티박스 가서 여유 있게 적는 거예요. 이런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뒷사람들 기다리는 시간을 확 줄여주는 거거든요.
자, 그럼 이제부터는 조금 더 기술적인 부분으로 들어가 볼게요. 라운딩 하다 보면 별의별 상황이 다 생기잖아요. 그럴 때 공정하게 경기를 이어가려면 꼭 알아야 하는 공식 규칙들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가장 많이 나오는 상황이죠. 오비, 즉 out of bounds. 저기 보이는 흰색 말투기나 선 밖으로 공이 나가버리는 경우를 말하는데요. 이 구역은 플레이 금지 구역이라서 이벌타를 받게 됩니다. 오비가 났을 때 어떻게 하냐면요. 절차가 아주 간단하고 명확해요. 먼저 내 공의 경계선을 넘어간 지점을 딱 찾아요. 그리고 그 지점에서 홀컵 반대 방향, 그러니까 홀컵이랑 멀어지는 쪽으로 클럽 두 개 길이만큼 물러나서 공을 놓고 치면 됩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다? 절대 홀컵에 더 가까워지면 안 된다는 거, 이것만 기억하세요. 근데 이런 경우도 있어요. 공이 오비는 아닌데 뭐 나무 뿌리 사이에 끼었거나 빽빽한 덤불 속에 들어가서 도저히 칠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럴 땐 스스로 unplayable을 선언할 수 있습니다. 내가 이벌타를 받고 공을 칠 수 있는 곳으로 옮기는 거죠. 아, 근데 이건 좀 달라요. 내 실수 때문이 아니라 코스 상태가 이상해서 공을 못 칠 때가 있잖아요. 예를 들어 밤새 비가 와서 생긴 물웅덩이 같은 거요. 이런 비정상적인 코스 상태에서는 벌타 없이 그냥 공을 칠 수 있는 가장 가까운 곳으로 옮길 수 있습니다. 이건 구제받는 거예요. 자, 이 벌타 요약표를 보면 파크골프가 뭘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딱 보입니다. 바로 정직함이에요. 다른 건 이벌타인데 스코어를 속이거나 우리끼린 그냥 이 규칙은 없는 걸로 하자 이렇게 합의하는 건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조 전체가 실격당할 수 있는 아주 심각한 문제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실격. 파크골프에서 가장 무거운 벌칙이죠. 이건 단순한 룰 위반이 아니라 게임의 근본인 공정성과 정직성을 무너뜨리는 행위에 대한 가장 엄중한 경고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주제입니다. 규칙을 지키는 건 기본이고요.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진짜 멋진 파크골프 플레이어는 어떤 모습일까? 바로 존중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코스를 존중하는 마음은 아주 작은 행동에서 시작돼요. 바로 내가 만든 상처를 내가 직접 치유해주는 거죠. 샷을 하고 나면 잔디가 파이잖아요. 이걸 divot이라고 하는데 이걸 메울 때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주변 흙을 그냥 덮는 게 아니라 잔디 뿌리가 살아있는 주변부를 안쪽으로 살살 모아주는 겁니다. 그래야 잔디가 빨리 다시 살아나거든요. 그리고 함께 치는 동반자에 대한 존중, 즉 에티켓이죠. 뭐 좋은 샷에 나이스 샷 해주고 실수했을 때 격려해주는 건 기본이고요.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상대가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막 가르치려고 들지 않는 거예요. 아, 거긴 그렇게 치는 게 아닌데? 이런 거요. 그냥 조용히 자기 플레이에 집중할 수 있도록 배려해주는 것. 그게 최고의 매너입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이 마지막으로 남기는 메시지가 바로 이거예요. 무조건 매너. 이게 무슨 뜻일까요? 내 플레이가 잘 되든 안 되든, 상대방이 초보든 고수든 그런 거랑 상관없이 나의 존중과 배려는 항상 무조건적으로 보여줘야 한다는 거죠. 정말 멋진 말 아닌가요? 결국 파크골프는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당신은 그저 공만 잘 치는 선수로 남을 것인가? 아니면 이 게임의 안전과 공정성, 그리고 존중의 문화를 함께 만들어가는 진정한 동반자가 될 것인가? 코스 위에서 여러분은 어떤 플레이어가 되시겠습니까?